지금 거제도에서 부산으로 내시경 에바클리닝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세계 최대 수심 48m 지점을 그 해저터널이죠, 지나고 있습니다. 해저터널도 지나고 그 다음에 또 육상 터널도 지나고 가는 길이 참 산 넘고 물 건넙니다. 해저터널도 지나고 그 다음에 또 산 밑으로 또 터널도 지나고 이제 또 육로도 달리고 진짜 벌어먹기 쉽지 않네요. 그죠? 내시경 에바크리닝 한 대 하기 위해서 또 물론 뭐 또 가면은 또 한 대만 하고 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 험난한 이런 먼 거리를 항상 달립니다. 먼 거리를 이동해서 이제 거가대교 접속도로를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부산에 도착을 하고 있는 그런 순간이네요.
약 600m 앞에
지금 부산항대교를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남항대교를 지나서 또 부산항대교를 거치고 있는데 교각이 정말 멋지네요.
약 600m 앞 시속 70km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도대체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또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 터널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멋지네요. CT6, 캐딜락 CT6 차량입니다. 예, 캐딜락 CT6 이 언더커버를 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이제 이거를 다 이제 이게 탈거를 해야 이렇게 이제 언더커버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굉장히 복잡한 차죠. 근데 알면은 쉬워요. <laughs> 이제 blower 모터를 탈거를 했더니 뿌였네요. 이제 때가 많이 찌들어 있는 거죠. 이제 요 그 캐딜락 CT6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히터 저항과 blower 모터가 일체형이에요. 히터 저항을 별도로 탈거하지 않아요. Blower 모터를 탈거를 하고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 봅니다. Evaporator가 확보가 됐네요. 여기 약간 찌그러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쪽 부분이 evaporator가 조금 손상이 된 것 같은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안에가 먼지도 많이 끼어 있고 누렇고 뿌옇고 이렇네요. 냄새가 슬슬 나기 시작한다고 저를 부르셨어요. 이 blower 모터는 이 팬하고 이렇게 모터가 분리가 어렵습니다. 이게 뭐 강제로 분리를 하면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모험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터하고 히터장 센서하고 이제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스팀이나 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수건으로 단단히 딱 안으로 다 밀어 넣어서 이렇게 그 밀봉을 해놓고 이제 세정제를 발라서 이제 불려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바로 클리닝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정제로 불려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스팀으로 싹 날려버려요.
이게 가장 시원한 방법이죠. 확실하고. 항상 이게 에바크리닝을 할 때 이제 세척하기 쉬운 이런 그 위쪽 부분을 위주로 이렇게 세척을 하게 되고, 아무래도 이렇게 좀 까다로운 아래쪽은 이렇게 세척을 좀 등한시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항상 이 evaporator에서 생기는 물은 아래로 흘러내리면서 이 아랫부분이 이물질이라든지 막 때라든지 곰팡이 이런 것들이 많이 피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아랫부분을 세척하는데 굉장히 그 정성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 냄새가 싹 없어져요. 누런 댐물이 나오네요. 이렇게 시커먼 색깔은 아닌데 이게 누런 약간 연두빛, 핑크빛 그런 색깔이 나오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 자극적인 그런 냄새가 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제 세척이 끝나고 나면 안에 이제 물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에어로 물을 싹 불어내야 되겠죠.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제 세척을 했는데 뭐 그렇게 심하게 찌들은 그런 차는 아니었어요. blower 모터가 들어가는 하우징 내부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내고요. 캐딜락 CT6 내시경 에바크리닝 끝나고 지금 건조 중입니다. 굉장히 럭셔리한 그런 차종이죠. 이제 명차입니다. 미국 명차죠. 상쾌하게 작업이 끝났어요. 캐딜락 차량 내시경 에바크리닝 끝나고 이제 돌아갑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